안녕하세요. 일과삶입니다. 3주 전에 모닝 페이지와 아티스트 데이트를 위한 템플릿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사용해 보니까 이런 기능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어서 오늘 키워드를 입력하는 템플릿을 새롭게 만들었고요. 기존에 쓰셨던 분은 추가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드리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복제를 할 수 있는 링크가 생기고요. 복제를 누르시면 여러분의 workspace에 모닝 페이지 아티스트 데이트 up이라는 아이콘이 들어간 새로운 템플릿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처음으로 노션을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제가 기존에 녹화했던 새롭게 템플릿을 복제할 수 있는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복제를 하면 나의 workspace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모닝 페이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무의식적으로 일기를 쓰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티스트 데이트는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에게 사랑을 베푸는 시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진행하고 있는 아티스트웨이 마이웨이 수업 안내문을 참고하시면 도움 될 것 같고요. 이 수업에서 모닝 페이지와 아티스트 데이트를 어떤 식으로 운영하는지에 관련해서 이 템플릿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새로 만들기로 하면은 이 내용을 쓸 수 있죠. 학습이라는 제목으로 입력을 했습니다. 아이콘 추가를 클릭하셔가지고 를 한번 넣어볼까요? 학습이라서 학교를 넣어서 내가 학교에서 뭔가 공부를 한다, 그런 느낌으로 한번 넣으면 되고요. 내용에 오늘은 글쓰기 했다, 이런 식으로 내용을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써 나가는데 기존에는 제목과 내용을 치고 이모지 넣고 끝났어요. 이렇게 3주 정도 하다 보니까 키워드를 넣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제라는 필드를 추가를 했고요. 뭔가 새롭게 추가를 하게 되면 내용을 넣으시면 되고, 아니면 있는 것에서 가져오고 싶으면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학습과 칭찬이라는 키워드가 주제라는 항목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내가 어떤 내용으로 글을 썼는지를 이 테이블에서도 한눈에 보실 수 있는 거죠. 제가 필터를 추가했는데요. 주제를 클릭했을 때 학습과 관련된 것만 보고 싶다. 학습만 클릭하시면 이렇게 학습만 들어간 글을 볼 수 있고요. 학습도 들어가고 일기도 들어간 글을 보고 싶다, 이렇게 선택하시면 각각이 들어간 글들을 조회해 보실 수 있습니다. 주제별로 검색해 보실 수 있도록 필터를 추가해 놨으니까 나중에 글감으로 활용할 수 있는 템플릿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기존의 템플릿을 복제해서 사용하셨던 분이 있다라면 주제 필드를 추가를 하셔가지고 필터를 추가하셔가지고 이 방식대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키워드가 없어도 노션에서는 검색만 하면 입력한 정보를 빠르게 검색해 볼 수 있는데요.
꼭 그 단어를 입력하지 않아도 문장이 의미하는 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키워드를 우리가 넣어놓는 게 좋겠죠. 그래서 주제별로 여러분의 키워드를 넣으시고 검색해 볼 수 있는 기능을 추가했으니 아직 시작하지 않으신 분은 이 템플릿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이미 시작하신 분은 주제 필드를 넣어서 필터를 추가하셔가지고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일과삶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